전 그냥 진짜 자연스러운 거에 맡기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와, 근데 신기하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눈동자 어떻게 해? 아, 눈깔 모아버리고 싶어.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우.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눈동자 어떻게 해? 어, 이, 아, 이 여자분이 자꾸 보라고 하잖아요, 자기 거를.
그렇다고 진짜 거기 보면 어떡해요?
아, 아유, 죄송합니다. 네. 눈이 가네요. 네, 어쩔 수가 없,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눈이 가네, 이게. 다른 사진 보다 다른 사진, 다른, 다른 사진.
다른 사진이요?
예.
하나, 둘, 셋.
어우.
어? <laughs> 저, 전 봤어요.
아, 이거 하고 나서 현타가 너무 심한데?
난, 난 봤어, 움직이는 걸.
아, 네, 저기, 여, 아, 네, 아,
어디에 움직였나?
이렇게.
어우, 어우, 씨.
어, 잠깐만.
아,
아, 잠깐만, 아, 눈깔 모아버리고 싶어. 아, 이게 쉽지가 않네, 이게. 아, 이거, 네, 다른 거, 다른 거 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안 돼.
어우, 씨. 아, 이게, 어, 이거는 저기 그 가슴하고 이제 골반의 어떤 그런데, 저는
아,
네, 취향을 알 것 같아요. <laughs> 네.
여기, 여기까지 한번, 네, 해봤는데, 어때요? 좀,
네, 저 너무 당황스러운데요?
저는 남자로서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
네, 다른 모습 어떤 모습?
저는 일단 사람의 얼굴만 보기 때문에.
어? 얼굴만 본다더니.
본인 이게 정말 너무나 신기한 게 저의 취향을 일단 알 수 있었고요. 저는 음, 가슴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자, 위맨. 위맨은 어디를 볼지. 저 눈 감아주시고 하나, 둘, 셋.
어?
뭐? 저 오...
어? 얼굴만 본다더니.
아니 아니야, 이거 내 눈이 인식된 게 아니었어 방금.
본인 이... 아, 어디를 자꾸 봐요?
어?
아니 잠깐만.
왜요?
이분은 하체를 자꾸 보시는데?
잠깐만.
본인이 하체 좋다고 지금 하체 안 보는 거야 지금?
와 이거
아, 아, 아니 근데 지금 동공이 지진 났어요.
아, 아니 씨,
지금 <laughs> 방금.
여기도 사라졌어 지금.
나 이거
이것도 한번 봐야 돼.
아, 어,
자, 이거는 남자를 보는 건데, 자, 어떤지 한번 자, 남자로서. 자, 갈게요.
이거는
네.
하나, 둘, 셋.
아니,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어. <laughs> 왜 너무 도드라져서 왜 자꾸 종아리만 보고 있습니까?
이거는
일부러 종아리만 지금. 이분은 상체 쪽은 아예 쳐다보도 안 보네. 거기랑 비교 좀.
비교 중인가요, 혹시? <laughs> 혹시 누가 누가 더 잘하나 약간.
전 그냥 진짜 자연스러운 거에 맡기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아니 잠깐만, 그냥 컴퓨터가 높아. 잠깐만.
컴퓨터 탓하지 마요. 와, 근데 신기하다. 저는 상체만 보잖아요.
그쵸.
너무 싫어.
진짜.
하체만 조지네. 운동도 하체만 조지더니.
야, 이거 진짜 일관성 있다.
네, 마지막 한 장이 있습니다.
아니, 얼굴만 본다더니 완전 모순적이야.
내가 생각했던 거랑 내 자신이랑 너무 다른데?
자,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어, 이거는 조금 컨트롤 한 거 아닌가?
어. 내가 봤을 때 적응이 돼가지고 일부러 지금 근데 얼굴을 쳐다보지 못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랑 가운데 중간만 쳐다보고 있어. 목 쪽만.
너무 어렵습니다. 이분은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아, 아, 사진 다른 거 있습니다.
사진을 다른 걸 준비했어야 했어요. 그죠?
다른 거 있습니다.
<laughs> 말이 화근이죠?
아, 나, 자, 자, 하나, 둘, 셋.
또 자꾸 하체를 봐요. 배꼽 주변을 봐.
어, 진짜 배꼽 주변을 보고 있어 자꾸.
어. 아, 이쪽이 중요한 거야?
저는 얼굴을 그러니까 상체 쪽을 보고 성호 씨는 하체, 레그미네이터니까 하체 쪽을 많이 보시죠.
저도 저도. 역시 전문성 있는 사람이야.
네, 일단은 여기까지 해봤는데 소감 좀 말씀해 주세요. 어떠셨는지.
저는 그 제 자신도 몰랐었는데 남성 호르몬 그 자체였습니다. <laughs> 저 이제 제 자신을 알게 됐고 솔직하게 살겠습니다.
레그미네이터로 삽시다.
레그메테이터.
예.
하나, 둘, 셋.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다시.
왜 갑자기 눈을 내려?
오, 나 배꼽 좋아해.
아, 저기요.
아, 나 배꼽 보고 있는데 잠깐만.
보라색 좋아하시는군요. 보라색 좋아하는구나, 너가.
아니야. 아, 저는 안 보려고 사실 노력을 했거든요, 사실은. <laughs> 근데 내가 막 안 되네, 마음대로. 사실 제가 얼굴 많이 보거든요.
어.
근데 제가 그렇지 않다는 걸 이거 하면서 지금 느꼈어요.